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2대 총선이 6개월이 앞으로 다가오면서 정치권의 시계와 셈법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이균철 부대변인 모시고 정치 현안, 그중에서도 경기 북부 고양 특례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대변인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워낙 인상이 좋으셔서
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양 특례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일단 내년 총선 얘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여야 모두 내년 총선에서 수도권 16곳이 승부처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가 각각 7곳이 있고 인천 2곳입니다. 근데 이제 경기도 7곳 중에서 고양 특례시가 무려 3곳이나 차지하고 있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궁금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만큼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에서 고양특례시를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여기서 밀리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이 고양하고 김포, 파주는 고파김이라 해서 한 생활권으로 하고 있습니다. 6곳 중에서 7곳 중에서 김포도 2곳이 포함이 되어 있고 나머지 2곳은 경기 남부에 평택이 있는 만큼 이 경기 북부의 선거가 전체 판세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국민의힘, 민주당 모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고양시는 인구 100만 이상의 특례시인데요. 용인 특례시나 수원 특례시와 같은 입장입니다. 다른 수도권 지자체와 비교해서 정치 환경이 좀 어떤 점이 좀 다른지, 특색은 무엇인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양 특례시는 원래 이제 일기 신도시가 시작하면서 급격하게 인구가 늘어난 지역입니다. 원래 인구가 10만도 채 안 되는 도시가 100만이 됐기 때문에 아마 10배 이상 뛰었던 그런 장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용인이나 수원에 비해서는 현재 원주민이 차지하는 비율이 아주 저조합니다. 약 7 내지 8%밖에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신도시에 유입된 자원들에 의해서 정치 환경이 변화되는 그런 과정을 겪었습니다. 지난 약 한 12년간의 그 정치 환경을 보면 그래서 주로 보수 성향의 이제 국회의원들이 많이 당선되다가 지금은 진보 성향의 국회의원들이 많이 당선되는 그런 독특한 그 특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고양 특례시는 이제 국민의힘 보수 입장에서는 험지 중에 험지로 분류되는 지역입니다. 19대 총선까지는 보수와 진보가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박빙 양상을 보이기도 했는데 20대, 21대에는 민주당 3석, 정의당의 1석을 연거푸 차지했습니다.
그 이른바 진보 성향이 강한 지역으로 분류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또 무엇이고 또 내년 총선에서는 좀 변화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예, 아시다시피 고양 특례시는 기존의 진보 성향의 이제 국회의원들이 많이 당선이 되었기 때문에 그 지역에 기반을 둔 그 청년 조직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산하기관, 그리고 시장이 민주당이었기 때문에 민주당의 그런 탄탄한 조직들이 지금도 뿌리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그걸 걷어내고 새로운 우리가 그 유권자들의 마음을 얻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달도 차면 기울고 화무 11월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한 12년간의 이런 진보 세력들에 의해서 우리 고양시 특례시가 크게 발전한 것이 없습니다. 그냥 그 서울로 왔다 갔다 하는 베드타운으로 전락했고, 교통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화, 그 다음에 복지, 그런 시설 면에서 너무나 낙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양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왜 같이 일기 신도시로 출발을 했는데 성남에 있는 분당에 비하면 천국과 지옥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아마 아파트 시세로도 한 2.5배 이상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기 고양시에는 지금 현재 어떤 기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공공기관이 없기 때문에 그 일자리 창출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순수하게 그냥 인구만 유입되고 그리고 이제 모든 경제활동은 밖에서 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존에 있는 국회의원들이나 고양시장이 해결을 못했기 때문에 내년에는 아마 우리 4개 지역구에서 국회의원들이 국민의힘으로 변화가 된다면 그 대통령 그 정책과 맞물려 가지고 아마 잘 시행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고양특례시는 이제 덕양구, 일산동구, 일산서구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덕양구가 일산동구나 서구에 비해서 낙후되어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일산 덕양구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낙후된 이유는 무엇 때문인지, 그리고 또 그걸 좀 발전시킬 수 있는 해법은 또 있는 건지.
예. 잘 알다시피 그 일기 신도시 이제 처음에 이 만들 때 일산이라는 지명 자체에 거기에 이제 주로 중점을 두고 우리 덕양구 쪽에 있는 그 화정이나 행신을 제외하고는 전혀 발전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가보시면 알겠지만은 일산 신도시는 분당과 마찬가지로 아주 바둑판처럼 되어 있는 계획된 도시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의료시설이라든지 학교, 기타 문화시설, 그리고 이제 공공기관들이 그나마 자리 잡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마 수준 자체도 일산에 사는 사람하고 덕양구에 사는 사람하고 그 경제적이라든지 또 어떤 또 고학력 이런 것도 좀 차이가 나는 게 전문 인력이 많은 게 일산입니다. 그런데 덕양구는 구도심이 많습니다. 우리 흔히 원도심이라고 하는데요. 그 백제 쪽으로 치우치신 고양동, 관산동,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삼송, 그리고 원당, 능곡, 화전 이런 등 과거부터 오랫동안 그 지역에 자리 잡은 그 원주민들만 있는 곳이 그 덕양구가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도농복합형 지역이라 할 수 있겠죠.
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우리가 말하는 향동지구라든지 지축지구라든지 일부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개발됐습니다.
덕은지구도 있고요. 예.
그렇죠. 덕은지구도 이제 개발, 그쪽은 뭐 아직까지 조금 적은 편이고요.
네.
3기 신도시도 거기에 책정은 돼 있습니다.
창릉, 예.
창릉 3기 신도시. 그렇지만 아직까지 벌써 발표한 지가 3년이 지났는데 아직 첫 삽도 못 뜨고 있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덕양구 주민들이 불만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게 또 부과하자면 서울 은평구하고 가까이 있다 보니까 서울에 있는 혐오시설, 기피시설 이런 시설들이 우리 고양시와 은평구의 접경지역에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을 해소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덕양구가 좀 면적이 큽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북한산 아시죠?
네.
북한산 1번지가 우리 덕양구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70% 면적이 우리 덕양구에 있습니다. 북한산에. 거기서부터 그 우리가 말하는 아까 말한 덕은지구까지가 덕양구 지역입니다. 그러면 그 넓은 땅을 활용해 가지고 우리 공공기관을 유치한다든지 그리고 실제로 대기업을 유치하지 않으면 일자리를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야만이 또 사람이 모이고 거기에 따라서 또 기타 교통, 그다음에 편의시설, 복지시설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타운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는 그냥 님비 현상, 핀피 현상 이런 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정말 공무원들하고 정치인들하고 우리 시민단체가 머리를 맞대고 덕양구에 있는 그 좋은 장소를 활용해 가지고 그게 좀 이렇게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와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고양시는 1기 신도시가 이제 노후화됐고 또 3기 신도시를 앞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창릉 신도시를 추진해야 되고 또 고양시청 이전 문제도 또 지금 걸려 있습니다. 또 말씀하셨듯이 기업이 없다 보니까 그 자족도시 기능을 할 수가 없는 베드타운 도시로 계속해서 남아있는 이런 문제점들이 있다라는 얘기신데, 그럼 이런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습니까?
저희들이 이제 의식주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우리 고양 시민들도 일기 신도시가 어떻게 이제 될 것인가에 가장 궁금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제 30년 지나다 보니까 이제
네.
여기를 과연 재건축을 해야 되는 건지, 요즘은 또 재건축을 하다 보니까 그 자재라든지 그 공사 비용이 너무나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입주자들이 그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 너무 늘어났거든요.
자기 분담금.
예, 자기 분담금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오히려 요즘은 리모델링을 선호하는 그런 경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관계는 우리 이제 시나 또 우리 그 전문가들이 모여서 공청회를 해가지고 주민들의 가장 의견을 잘 수렴해가지고 하는 방향 나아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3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사실은 벌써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지만은 이제 착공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 그 보상 자체가 아직 완전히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그 살고 있는 주민들은 가장 큰 게 관심사가 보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보상을 최대한 잘 받아야만이 자기들이 그동안 재산권 행사하지 못했던 거를 또 이렇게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자체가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3기 신도시가 아직 출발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우리 좀 정부나 우리 경기도 고양시에 좀 더, 이제 심지어는 뭐 LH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같이 좀 잘 협의해 가지고 주민들 편에 서서 진정하게 좀 이렇게, 우리 편의를 해주는 그런 좀 경제적으로 이득이 되고 그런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복된 얘기지만은 저희 고양시의 인구가 지금 현재 107만 한 6천여 명이 됩니다.
네.
그 실제로 한 하루에 이 수도권으로 나가는 인원들이 거의 한 뭐 20만 가까이 되는 그런 현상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잠자기 위한 베드타운이라는 그런 오명을 갖고 있습니다. 왜? 그리고 출퇴근 시간에 너무 이제 교통이 막히기 때문에 가장 일찍 나가야 되고 가장 늦게 들어와야 되는 그런 또 불리한 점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고양특례시 안에서 여기에서 뭔가 성남을 같은 경우는 테크노밸리라든지 기타 대기업들이 어마어마하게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용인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런 그 대기업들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너무 이게 자족 기능이 약해지는 겁니다. 세수가 안 거치니까 살림살이가 빈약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학교도 좀 유치를 하고, 그리고 이제 대기업도 좀 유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말하는 공공기관 가급적이면 정부에서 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기업이 뭐 강남에 몰리고 수도권 남부에 몰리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북부로 기업이 가지 않는 그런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일단 저희 고양시가 그 파주나 김포에 비해서 그 기업의 유치에 대한 규제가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자체가 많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기업이 들어오기에 그런 공간을 미리 확보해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지금 잘 안 돼 있는 현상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하고 이제 그 물류 같은 경우에 이제 사실은 이제 연관이 돼야 되니까 경기 남부에서는 우리가 말하는 그 뭐 영남 쪽으로, 호남 쪽으로, 뭐 이쪽으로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교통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교통 인프라 같은 것들. 네.
근데 이쪽에 경기 북부는 서울을 거쳐서 아니면 외곽순환도로를 거쳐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물류 비용도 만만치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그럼 획기적으로 좀 바꿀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 저희 고양시에 이제 유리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인천공항이 가깝고 김포공항이 가깝습니다. 그러면 또 킨텍스가 있습니다.
네.
킨텍스에 우리가 1년 내내 많은 전시들이 열리고 있는데 사실 가동률이 엄청나 전국에 제일 높은 편입니다. 그럼 여기에 상설 전시장이기 때문에 어떤 그 기업이더라도 거기 국제기업을 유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방위산업 관련된 거기에 1년 내에 할 수 있도록 상시할 수 있도록 지금 아덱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쪽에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는 또 공연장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 CJ에서 지금 현재 건설 중인데 그것도 아직 진도가 지금 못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말하는 K 한류 그리고 이런 그 김포항이 정말 가깝기 때문에 1시간 이내 킨텍스 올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부대시설인 호텔이라든지 먹거리, 그 다음에 투어, 이 마이스 산업이죠.
네.
그런 거 갖다가 이 정착을 하면 그 어느 도시보다도 사실은 좋은 지역이거든요. 더군다나 또 우리가 말하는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우리 분단국가지 않습니까? 분단국가가 가까이 있는 그 안보 투어도 가능하고요.
네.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특화된 산업을 발전시키면 충분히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뭐 이 대변인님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뭐 고양시 관련해서 뭐 거의 토박이 마냥 많은 점의 문제점도 알고 계시고 해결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 고양시 을의 공을 많이 들이신 것 같아요.
네.
갖고 지난 20대 총선엔 또 그 국회의원 총선에 출마도 하셨습니다.
네.
이제 당시 이제 국민의당 후보로 출마하셔서 13.41% 득표율을 기록하기도 하셨는데 내년 총선도 준비하고 계시는 건가요?
국민당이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지난 2016년도에는 사실은 그 국민의당의 그 녹색 바람이 일부 불었습니다.
네.
하지만 수도권까지 완전히 올라오지는 못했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합리적인 그 진보와 개혁적 보수를 지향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제가 이제 그런 성향에 맞는 당이 어디였냐 해서 이제 안철수 대표가 이제 창당한 국민의당의 발기인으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바로 출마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제대로 선거운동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알릴 기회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모토가 항상 4년 뒤를 준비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국민의당이 제 의지와 상관없이 여기저기 찢어 갈라지다 보니까 한 4, 5년간의 시간이 그냥 조금 의미 없이 흘러온 것 같습니다. 그러던 차에 마침 그 문재인 정권 5년의 그 실정을 보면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보수 대통합이 이루어져야 되겠다 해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으로 저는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 선거 때는 윤석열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었고요. 그리고 지난 전당대회 때는 또 우리 김기현 대표님의 그 조직총괄본부에 있는 경기도 조직총괄본부장으로서 1차에서 과반 득표하는데 나름대로 기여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그 지방선거에서 또 11명의 고양 특례시장 후보자 중에 3명의 경선자로 참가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현 시장이 당선되는데 결정적으로 많이 기여를 했고요. 저는 뭐, 우리가 아름답게 같이 선의 경쟁을 하고 그리고 떨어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그 후보를 위해서 도와주는 게 진정한 정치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제가 경선에서 마지막 경선 실패하고 졌지만 지금 이동화 시장을 도와줬고, 그러면 이제 내년에 있는 우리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제가 또 당당하게 이 고양시 을에서 이제 공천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중앙과 그리고 우리 지역구 활동을 열심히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얼마 전이죠. 국민의힘 당협위원장 공석인 자리에 대해서 이제 일부 세 석인가요? 그때 네 석인가? 세 석으로 전 기억하고 있습니다만 당협위원장 인선이 있었습니다만 한 10여 개 사고지구당에 대해서는 당협위원장 인선을 하지 않고 그대로 공석인 상태로 지금까지 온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고양시 같은 경우도 지금 당협위원장의 공석이죠.
예, 맞습니다.
그 이유가 있나요?
상대적으로 이제 고양시 을이 기존에 이제 그 출마했던, 지난번 출마했던 후보가 딴 곳으로 지금 가 있고, 그 후에 이제 당협위원장이 맡아오다가 지난번 고양시장 선거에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컷오프 돼가지고 그때부터 지금 한 1년 6개월째 지금 공석으로 남아 있는데요.
네. 네.
여기는 또 다른 고양갑이나 병정에 비해서 당에서도 중앙에서는 더 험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상대적으로 또 민주당 국회의원이 현재 활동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좀 험지라고 생각하고 있고, 아마 중앙에서 어떤 뭐 쉽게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파워 있는 분이 이제 전략공천으로 뭐 내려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게 아니라면 또 기존에 활동하고 있는 분들 중에서 같이 경선을 해가지고 상향식 공천을 통해서 내년에 승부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담겨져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어떻게 보십니까? 이렇게 당협위원장이 공석인 지구당에 대해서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전략 공천이 올 수도 있고 상향식 공천을 통해서 이제 경선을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말씀을 지금 하셨는데, 일각에서는 그 당협위원장들 지역에서 활동을 열심히 하셨던 분, 그리고 당협위원장이 아니더라도 뭐 10년 가까이 지역에서 이제 자기 정치 기반을 닦으신 분들에게 우선적으로 공천을 주는 것이 맞다. 또 일각에서는 야, 그런 분들이 경쟁력이 좀 떨어진다. 그러니까 사고지구당, 특히 사고지구당의 경우에는 전략 공천하는 것이 맞다. 뭐 이런 의견도 있고 한데, 우리 부대변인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뭐 저희는 특히 아까 고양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지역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중앙에서 쉽게 말하는 아주 전국적으로 지명도가 높은 스타급 있는 후보가 내려오면 그 낙수 효과도 있습니다, 사실은.
네. 네.
예, 그 지역을 같이 벨트로 해서 여러 곳에서 붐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하지만 그게 만약에 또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다면 기존에 이제 그 지역에서 민심을 가지고 바닥 정치를 했던 그런 사람들이 또 한 번 더 또 자괴감을 갖게 되는, 예, 그게 이제 우리가 해마다 4년마다 겪는 홍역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국민의힘은 특히 그 공천 과정에서 우리가 요번에 한번 바짝 정신 차리고 우리 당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상향식 그런 시스템에 의한 공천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어쨌든 뭐 지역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신 분들은 이 좀 약간 뭐 인센티브라면 인센티브랄까, 상향식 공천을 적어도 해서 그 경선 과정을 통해서 공정하게 하는 거를 바라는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우리 그 이균철 부대변인 뭐 그 군생활 오래 하시고 대령으로 예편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정치 활동을 하셨는데 정치적 가치, 그다음에 목표, 또 향후 계획이 있으시면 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뭐 지역군인으로서 이제 조직 관리, 인사 관리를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많은 이제 경험을 가졌기 때문에 정치도 또 뭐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사회나 군이나 사람이 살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정치는 우리가 서민의 주름살을 펴주는 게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기본인 우리가 말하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되는 그런 의무를 가진 사람들이 정치인입니다. 우리가 뭐 권리와 특권만 강조하지 말고 우리가 책무를 많이 생각해야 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인은 기본적으로 진솔해야 되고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정말 섬김의 자세로 갈 수가 없다고 저는 항상 생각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내 것이 아닌 것은 탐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정치하는 거를 교도소 담벼락 위를 걷는 거라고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생각을 가지지 않으면 항상 교도소 담벼락 안으로 떨어지는 우리가 그런 사례를 많이 보았습니다. 적어도 우리 국민들한테 정치인이 양아치다 이런 소리는 들으면 스스로 또 해서도 안 되고 국민들한테 그런 소리를 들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생각하는 것은 불의와 타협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 정치를 시작할 때는 초심은 항상 좋았는데 많이 변화된 모습을 본, 변질된 모습을 본 그런 정치인들을 많이 봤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편한 길이 있다 하더라도 그 길을 가다 보면 유혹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군에서 배운, 사관학교에서 배운 그대로 안일한 불의 길보다 험난한 정의 길을 택한다. 그걸 항상 생활 신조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이 잘 사는 세상, 약자를 배려하고 자유민주주의 정신에 입각한 그런 세상, 그리고 우리가 더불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데 제 정치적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또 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시면 간단하게 한 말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처음부터 정치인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어떤 공직을 수행하면서 수많은 전우들과 같이 생활하면서 그들의 아픔도 이해하고 또 그들과 함께 성취도 맛보고 실패도 맛을 봤습니다. 정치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 정치가 개혁해야 됩니다. 아니, 개벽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유능하고 똑똑한 또 패기 있는 그런 젊은이들이 있다면, 정치 신이라면 과감하게 등용해주고 또 그들을 우리가 뒷받침해주면서 우리가 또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 또 참 정치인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하면 된다. 왜냐하면 또 될 때까지 할 거니까 이런 모토를 갖고 있지만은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까지는 최대한 그 우리 정치 문화를 좀 바꾸고 또 우리 올바른 정치가 국민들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예.
네, 오늘은 이균철 국민의힘 부대변인 모시고 정치 현안, 그중에서도 경기 북부의 고양 특례시에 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